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돈이 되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크립토피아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에 대해 다양한 투자자들과 함께 편하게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유익한 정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요일은 리플 엑스알피의 생태계 호재 소식들 전해드리겠습니다. 모든 소식이 긍정적인 소식들로서 향후 전망이 크게 기대되는 소식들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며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에스이씨 소송 우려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 레저가 이 분기 동안 여러 프로토콜 영역에서 상당한 성장을 보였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엑스알피 플랫폼은 분기별 거래량이 감소했지만 평균 일일 엔에프티 거래는 만 삼천팔백 건에서 만 오천오백 건으로 눈에 띄게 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엑스알피 레저는 디파이 및 엔에프티 생태계에서 강력한 입지를 가지고 있지만 이더리움 및 솔라나와 같은 주요 경쟁 업체보다 성능이 아쉬운 경우가 많죠. 그러나 이러한 추세가 바뀌기 시작했다는 징후가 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 매체 메사리 데이터는 엑스알피 생태계의 또 다른 중요한 발전으로서 최근 도입된 쿼룸 및 루트 네트워크라는 두 가지 주목할 만한 프로토콜을 통해 엑스알피 레저 sidechain의 확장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프로토콜은 엑스알피 레저 개발자와 사용자에게 원하는 프로그래밍 기능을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쿼룸은 생태계 보안을 강조하고 루트 네트워크는 메타버스 혁신을 주도하는 데 중점을 두죠. 엑스알피 레저는 이천이십이 년 동기 대비 삼십일 점 팔 퍼센트의 성장을 나타내는 십삼만 팔천칠백구십에 도달한 총 새 주소 수에서 상당한 증가를 달성했습니다. 또한 분기별 수익은 유에스디 십팔만 팔천삼백칠십육으로 이백이십 점 삼 퍼센트 급증했죠. 현재 진행 중인 에스이씨 소송으로 인한 문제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그동안 생태계 내 개발자들이 유틸리티 채택을 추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고, 엑스알피 레저의 핵심 운영 측면에서 볼 수 있는 성장은 지속가능한 가치와 이익을 제공하기 위한 진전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부동산 토큰화에 대한 중점을 두고 블록체인 기술에 전념하는 리플은 장기적으로 상당한 성장과 혁신을 주도할 수 있는 고유한 기본 요소를 보유하고 있다고 시장 역시도 평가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부동산 토큰화 시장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자면, 부동산 토큰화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물리적 토지와 재산을 나타내는 디지털 토큰 생성을 수반합니다. 일반적으로 블록체인 기술은 토큰을 안전하게 발행하고 소유권을 추적하죠. 토큰화는 부동산 부문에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데, 긴 지불 시간, 복잡한 서류 추적 및 높은 진입 비용은 전통적인 부동산 부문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토큰화는 프로세스를 디지털화시키기 때문에 거래 속도를 높일 뿐만 아니라 부분 부동산 토큰은 투자 기회를 늘리고 중요한 새로운 자금 조달 방법을 열 수 있죠. 이러한 부동산 자산을 토큰화한다는 아이디어는 오랫동안 많은 블록체인 프로젝트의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홍콩의 씨비디씨 파일럿 덕분에 리플 랩스도 그 꿈에 가까워졌다고 보고 있죠.
관련한 내용을 전해드리면 지난달 홍콩 통화청 에이치케이엠에이는 씨비디씨 출범을 위한 토대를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고 에이치케이엠에이는 전세계 관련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결제 급속한 디지털화에 대응하여 씨비디씨를 시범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당국은 현재 디지털 홍콩 달러의 다양한 사용 사례를 탐색하고 있죠. 또한 오월에 리플랩스가 파일럿에 참여하도록 선정되었다고 발표했는데 에이치케이엠에이가 보안 및 개인 원장에 부동산 거래를 기록하는 토큰화 솔루션을 개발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 선택했다고 말했고, 제안된 기술은 리플의 씨비디씨 플랫폼을 발표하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에서의 활용성이 굉장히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이러한 부동산 토큰화에 대한 소식 꼭 체크해 두시고 다음으로 리플 씨비디씨에 대한 소식을 한 가지 더 전해드리자면 리플이 런던을 디지털 화폐 허브로 만들겠다는 비전을 내놓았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리플의 정책 책임자인 수잔 프리드먼은 최근 디지털 파운드 재단과 인터뷰에서 런던을 디지털 화폐에 급성장하는 허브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핀테크, 특히 영란은행의 디지털 파운드 사업 참여로 구체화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에 대한 영국 정부의 미래지향적인 접근 방식과 암호화폐 성장에 도움이 되는 런던의 역동적인 환경을 인정하며 런던에서 리플의 입지가 확대되고 있음을 강조했죠. 또한 프리드먼은 씨비디씨가 기존 법정 화폐와 동일한 보호를 제공하면서 영국의 특정 문제를 더 잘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글로벌 전망에 대해 점점 더 상호 연결되는 세상에서의 가치 교환은 자연스러운 것으로 씨비디씨의 중요성이 굉장히 강조되면서 앞선 부동산 토큰화 이슈와 함께 리플의 씨비디씨에 대한 야망이 가면 갈수록 현실화되어 가고 있다고 보고 있기에 가까운 미래에 관련 시장에서 엑스알피가 마음껏 활용되는 걸 상상해 볼 수 있는 굉장한 호재 소식이라고 생각하므로 이 점 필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다양한 리플 생태계 호재 소식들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으로 리플의 이 분기 성장과 더불어 부동산 시장의 토큰화와 씨비디씨에 대한 기대감은 리플이 소송 중임에도 불구하고 일어난 호재 소식이기 때문에 더욱 주목받고 있어 소송의 막바지에 이른 지금 승소와 함께 더욱 탄력받을 소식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리플의 생태계 확장은 어마무시한 속도로 일어나고 있고 그에 따른 시세 상승 역시도 크게 기대되고 있으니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긍정적인 금일 호재 체크하시기 바라며 브리핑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